근데 여기 해가 못 잤다고 저게.
파리가 묻었어? 후 불어봐, 후.
이제 안 나가대.
어. 후에 후. 파리가 안 날아가?
어.
세게 불어, 후.
뭐야? 근데 괜찮아.
어. 아이, 시원하대, 주한이가 긁어주니까. 어, 배도 긁어줘, 배도. 아, 시원하대. 너무 시원해, 너무 시원해. 주한이가 <laughs> 긁어줘서 시원하대.
근데 마마가 흥해져.
응. 멍멍이가 흥했어, 맞아.
왜?
어?
아, 아무것도 없다.
응.
마마니까 여기다가다 그렇지.
응. 멍멍이 팍팍 긁어줘, 팍팍팍팍 싹싹싹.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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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응. 멍멍이 고맙대 이제.
어, 자겠다, 자게.
응.